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맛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오랜만에 와 대한민국 탑 관광지죠. 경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경주에 요즘 여기가 굉장히 핫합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아는 사람들만 많이 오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엠지분들도 여기를 좀 많이 어, 알려지기 위해서 제가 정말 부탁 부탁해서 또 사장님한테 또 촬영 허가를 어, 받았습니다. 감포입니다. 여러분들 감포. 이 대한민국의 해안도로 바다뷰가 끝장인 어, 이 감포인데, 이 감포 여러분들 포차가 생겼어요. 포차가. 음, 감포에 바로 지금 제 옆에 그냥 바다뷰입니다. 어, 바다뷰고 신라의 달밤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여기가 신라의 달밤 포차 거리거든요. 그 중에서도 바로 반월성으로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뭐 여러분들이 오시면 다 검색도 하실 텐데 솔직히 우리는 어디가 괜찮은지 잘 모르잖아. 근데 여러분들 맛, 서비스, 양, 가격 모든 걸 제가 다 파악을 했을 때 이 반월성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여기서 뭐 기웃거리지 마시고 바로 반월성으로 들어오시면 돼. 어, 제가 뭐 영도, 태종대, 광안리, 뭐 해운대 등등등 많은 어, 조개구이 집에 갔지만 지금 제가 낭만 세트, 조개구이 플러스 새우, 왕새우, 계란말이, 얼큰라면까지 해서 팔만 원밖에 안 해. 음, 그래서 조개구이도 여러분들 와, 미쳤다. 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이제 요 새우, 와, 어, 새우에다가 계란말이가 미쳤다니까. 어, 계란말이에다가 요 해물라면 봐봐라. 와, 진짜 여러분들 여자친구나 아니면 가족 친구들끼리 요 감포에 뭐 펜션이라든지 숙박시설 이용하시는 분들 많을 거거든. 그런 분들이 솔직히 감포에 오면은 먹을 데가 많이 없어 솔직히. 근데 와, 이 포차가 생겼다는 걸 제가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거짓말 아니라 반월성으로 오셔가지고 진짜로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서비스 좋습니다. 일단 긴 말 안 할게요 여러분들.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가리비 갑니다. 와, 여러분 키조개까지. 와, 키조개 봐라 이거. 이렇게 싹 올려주고 와, 이쁘죠 여러분들? 옆에 소라 좀 놔두고, 소라 좀 놔두고, 그리고 조개도 좀 몇 개 놔두고요. 이거지. 아, 완벽합니다. 그리고 조금 구워질 때까지 여러분들 가만히 있을 게 아닙니다. 일단 라면이 퍼지기 때문에 요 해물라면 안에 여러분들 와, 가리비랑 어, 꽃게랑 홍합하고 와, 미쳤다. 와, 봐봐. 바로 한 입에. 음, 와, 미쳤다. 음, 와, 라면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와, 너무 맛있다. 음, 음, 얼큰합니다 여러분들. 라면이 왜 해산물 향이. 음, 와, 미쳤다. 맛있어. 그리고 계란말이도 여러분들 자그마한 계란말이가 아니라 완전 왕계란말이. 계속 몇 번을 이렇게 돌고 돌고 돌려가지고 만든 계란말이 있죠. 와, 푸짐합니다. 와, 이 계란말이도 미리 해놓는 게 아니라 주문 즉시 사장님께서 바로 만듭니다. 음, 아, 맛있다. 음, 음, 와, 너무 좋다. 가까이. 여러분들 진짜 해물라면 진짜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그러니까 지금 조개구이 대짜리가 육만 원, 중짜리가 오만 원이거든요. 근데 세트 무조건 하세요. 세트. 어. 와. 와. 음. 와, 이거 봐라. 아. 와, 여러분들 미쳤다. 크기가 와. 여러분들 불이 좋아서 금방 익어요. 와, 미쳤다 이거. 크기 봐라, 크기. 와, 이렇게 크다니.
이거 좀
뭐 찍어가지고.
안다고?
이거 좀 사람 와.
이거 약간 거 아니야?
와. 와, 미쳤다. 여러분들 제가 많은 조개구이를 먹어봤지만 와, 이 정도의 사이즈가 잘 없어. 어, 크기가 미쳤어요 그냥.
와. 음.
엄마 가기 전에.
와. 알겠다. 진짜 여러분들 조개구이에 진심이다.
할 줄 아는 거 아이가?
음. 와, 키조개. 봐라.
우리 만나면 하는데. 누가 그거 들고 누가 들고 그거 만들라 그냥
뭐 믿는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새우, 새우 머리 딱 따서.
부드러운
새우도 일반 여러분들 새우가 아니라 완전 왕새우야, 왕새우. 크기가 엄청 큽니다. 음. 와, 감포에 여러분들 이런 데가 생기다니. 어. 이제 감포에 여러분들 횟집은 많아. 횟집은 많은데 이런 포차스러운 데가 진짜 없거든. 항상 아쉬웠거든. 새우 초장에 싹 찍어갖고. 음, 좋아 좋아. 음, 음. 와, 거짓말 아니라 여러분, 제가 지금 차만 안 갖고 왔으면 이거 소주 그냥 와 미쳤다 그냥. 어. 소주 기본 기본 세 병. 어. 와. 음. 음. 와, 여러분들 제가 생각한 이상으로 너무 맛있어. 왜냐면 보통 감포 관광지라고 하면은 약간 떠내기 장사, 약간 뭐 대충 이런 게 있잖아요.
원래 잘 안 먹는데 저녁은
절대 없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집
일단 양이면 양, 서비스. 어, 너무 괜찮은데요? 가격. 응.
우리알
너무 괜찮아.
아니 우리알 죽이는 거
와, 키조개 사이즈.
사실 한 번도
와, 이제 여러분들 진짜 감포에 오시면, 제가 솔직히 감포에 몇 군데 저의 영상이 있잖아요. 솔직히 다들 제 거 보고 많이 가시더라고. 와, 이 반월성 여러분들. 음. 음. 조개.
어, 진이야.
와.
밥 먹는다.
와, 여러분들 소라. 와, 소라 소라.
음. 근데 키조개 봐봐. 와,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강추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강추합니다. 와, 음, 음.
아니, 이걸 제가 저 맛, 맛있지?
와, 꽃게. 음. 와, 오징어도 들어가 있고. 와, 와, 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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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고다. 와, 여러분들 사고입니다. 살아있습니다, 진짜. 와, 와. 음. 장담하는데 맛없다는 사람 일도 없을 거예요. 어, 진짜로. 아, 이 정도면 thank you입니다. 예. 와, 진짜 thank you다, thank you. 와, 여러분들 키조개. 와, unbelievable. 아, 근데 여러분들 참 이런데 혼자 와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여자친구나 아니면 부모님이랑 가족이랑 친구랑 꼭 오시기 바랍니다. 아마 진짜 좋아할 겁니다.
특히 지금 날씨가 뭐 겨울이라서 그렇지 내가 봤을 때 봄, 여름, 가을에는 여기 터진다. 음. 아쉬운 게 여러분들 좀 팁을 드리자면 지금 테이블이 네 개밖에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한 이십 명, 적게는 열여섯 명밖에 못 들어와. 그러니까 사전에 미리 모르겠어. 예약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예약을 했다고 해도 손님분들이 들어오면은 좀 그렇잖아요. 일단 사전에 한번 연락을 해보세요. 자리가 있는지 연락을 해보시고. 내가 봤을 때 여기 어우 어마어마해질 것 같은데. 음. 아, 테이블이 좀 더 많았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맛있는 데 먹으려면 기다리셔야죠. 어떡하겠어요. 와. 음. 와. 아, 끝판왕이다 진짜. 음. 와, 라면 너무 잘 끓이신다. 와, 진짜. 와. 음. 와우. 와, 안에 새우까지 들어가 있네. 와. 와.
이제 라면 먹으면 되나?
너무 괜찮다. 와, 그리고 절대 여러분들 양 안 작아요. 제가 딱 먹어봤, 먹어보고 있는데 이거 양 안 작아. 한 내가 봤을 때 저 세트 메뉴 팔만 원짜리가 한 세 명 이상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세 명이서 괜찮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 좀 추가를 하면 돼, 사이드 메뉴를. 음. 와. 음. 아. 네, 여러분들, 아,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또 혼자 와가지고 요 신라의 달밤 반월성 식당입니다. 반월성 가게고요. 어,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여기 신라의 달밤에 많은, 어, 많은 업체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어디를 들어가야 될지. 아마 검색을 또 하실 거고요. 직접 먹어본 사람 얘기를 들어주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가격 얘기 안 하겠습니다. 돈이 안 아까워. 오히려 제가 감사합니다 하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 하고 어, 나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요 감포에 여행객이 있다, 아니면 펜션 뭐 숙박시설을 이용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여자친구라든지 가족, 친구들끼리 요 바다 view를 보면서 조개구이랑, 와, 해물라면 미쳤어. 어, 조개구이랑 또 새우, 어, 그리고 등등등 많은 또 메뉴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거 한번 드셔봤으면 더 좋겠습니다. 저는 진짜로 여러분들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 대충 세트 메뉴가 팔만 원이고 거기서 술 시키고 뭐 등등등 시키면 뭐 한 십만 원 안팎입니다. 근데 십만 원 안팎이면 뭐 두 명, 세 명이서 와서 십만 원이면 여러분들 에이, 그 정도 안 비쌉니다. 다른데 태종대, 뭐 암남공원, 부산 그 어느 조개구이 집에 가도 그 정도를 내야 되는 금액입니다. 근데 굉장히 신선합니다. 어, 조개가 정말로 싸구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신선한 것 같아요. 정말 탱탱하고 쫄깃쫄깃하고 아마 여러분들도 저랑 같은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느껴보십시오. 전 거짓말 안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경주시 감포읍에 있는 반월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